안녕하세요. OFF-THE-SCHOOL의 2화 주인공들을 모셔봤습니다. 오늘은 순천향대학교의 알리미를 모셔봤는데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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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laughs> 네, 자기소개 예림 씨부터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알리미 20기의 부회장을 맡고 있는 관광경영학과 20학번 김예림입니다.
와,
네, 저는 알리미 20기 청소년 교육 상담학과 3학년 이주원입니다.
와, 반갑습니다. <laughs> 순천향대학교 알리미는 학교를 위해서 정말 많은 활동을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알리미는 어떤 활동을 위주로 하고 있나요?
네, 저희 알리미는 순천향대학교를 대표하여 홍보 모델로서 활동하고 있는데요. 대표적인 활동으로는 학교 홍보를 위한 공식 촬영, 그리고 수시 면접 도우미, 수시 정시 박람회 참여, 그리고 다양한 위전 활동 등의 활동들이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페이스북이나 유튜브 등과 같은 그런 매체로 주로 활동을 하고 있고요. 나누미와는 다르게 오프라인을 위주로 학교를 널리 알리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알리미가 되기 위해서 본인이 생각하기에 가장 필요한 자질이나 그런 건 뭐라고 생각하세요?
무엇보다 학교 홍보 활동에 가장 앞장서는 위치다 보니까 학교를 사랑하는 마음이 가장 중요하지 않을까 싶어요. 학교를 사랑하는 만큼 학교를 자랑하고 알리고 싶은 마음에 학교 홍보 활동에 더욱 열심히 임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알리미는 아무래도 좀 다양한 학과의 재학생들이 모여서 같은 목표를 가지고 활동을 하는 그런 단체이기 때문에 그 사이에서 얼마나 이 알리미 부원들과 함께 어우러져서 활동을 잘 임할 수 있는지가 중요한 것 같습니다.
아주 똑 부러지네요. <laughs> 알리미 활동을 반년 정도 하신 걸로 알고 있는데요. 그럼 그 중에서 본인이 한 활동 중에 가장 기억에 남는 활동이 있다면 어떤 걸까요?
사실 코로나 때문에 오프라인을 위주로 다양한 활동을 아직 많이 해보지 못하였는데요. 가장 기억에 남는 활동은 수시 면접 도우미 활동이었습니다. 면접을 보러 온 수험생들을 대상으로 저희 학교의 인더스트리 인사이트 센터와 또 공학관에 있는 3D 프린터 체험을 이렇게 인솔해주는 그런 역할이었는데요.
인더스트리. <laughs>
알리미 19기 선배님들과 친해질 수 있는 기회가 되기도 했고 또 몇 년 전에 수험생이었던 저의 모습이 떠올라서 이렇게 좀 이렇게 격려도 해주고 좀 응원을 해주고 싶었던 그런 기억이 있어서 저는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좋은 선배인 것 같네요. <laughs> 네. <laughs> 그러면 저희 주원 씨는 어떤 활동이 제일 기억에 남았어요?
저는 수시 면접 도우미도 굉장히 좋았지만 한 번밖에 참여를 못해서 그것보다는 2022학년도 정시 박람회가 가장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2년 만에 열린 정시 박람회에 제가 순천향대학교 대표로 참여해서 학교를 알리고 빛낼 수 있다는 점이 너무 행복했고 19기 선배님 2명 그리고 저랑 경은이 이렇게 갔는데 정말 선생님들이 맛있는 것도 너무 많이 사주시고 소리가 이상해. <laughs> 정말 선생님들이 막 맛있는 것도 너무 많이 사주시고 되게 편하게 대해주셔서 왜 이렇게 웃으시죠?
귀여워서요.
<laughs> 그런 분위기도 너무 좋았고 학생들이나 학부모님들이 많이 없는 시간에는 각 학교 홍보대사들끼리 돌아다니면서 친목하고 이렇게 인스타 아이디도 서로 나눠갖고 이런 시간도 너무 재밌었습니다.
지금 이렇게 두 분 말씀하시는 것만 봐도 면접을 정말 잘 보셨을 것 같은데 알리미 면접은 어떻게 진행되는지 말씀해 주세요.
저희 알리미는 저희 20기인데 19기 선배님들은 그때 카메라 테스트랑 이런 것들을 하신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저희 같은 경우에는 대학 본관에 있는 그 강당에 이렇게 모였다가 순서에 맞춰서 이 도우미분과 함께 이동하면 3대1 이렇게 면접을 봤던 것 같습니다.
잘 보셨으니까 여기 오셨겠죠? <laughs> 근데 여러분 보면 참 예뻐요. <laughs>
아우, 경은 씨도요. <laughs> 비주얼이잖아요.
감사합니다. 예뻐요. 네, 근데 이런 질문 정말 많이 받으실 것 같은데 알리미는 아무래도 홍보대사니까 얼굴을 보고 뽑는다는 편견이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근데 예쁘고 잘생겼다고 홍보대사가 되고 알리미가 되는 거는 절대 아니라고 생각해요. 얼굴만 보고 뽑는다 이건 절대 아니고 무엇보다 열정과 에너지 그리고 웃는 모습이 가장 중요하지 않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얼굴 보고 뽑기보다는 약간 주원이 정말 밝잖아요. 네, <laughs> 정말 좀 밝은 성격만 가지고 있으면 되는 것 같아요. E가 대체적으로 외향적이라고 알려져 있는데 MBTI가 I면 알리미를 못할까요?
절대, 절대 아니고요. 저희 지금 알림 20기 친구 중에도 아이인 친구가 있는데 정말 아무 무리 없이 여러 활동 잘 진행하고 있습니다.
알리미의 장점과 단점을 <laughs>
아무래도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다양한 학과의 재학생들과 이렇게 쉽게 친해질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된다는 것과 현재 다니고 있는 이 대학교의 홍보대사로서 학교의 자부심을 가지고 이렇게 활동을 할 수 있다는 게 가장 좀 큰 장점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저도 장점은 똑같이 생각하는데 단점이라고 하기엔 그렇지만 저희가 열심히 준비한 뭐 영상이나 페이스북 게시물들 이런 거 정말 열심히 만들어서 올렸는데 학우분들의 관심이 조금 저조할 때 많이 안 봐주실 때 조금 많이 속상하고 서운한 것 같아요.
네, 그럼 홍보 한번 할까요?
저희 순천향대학교 이야기 유튜브 많이 봐주시고요. <laughs> 순천향대학교 알리미 <laughs> 알림 설정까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laughs>
알리미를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뭐라고 생각하세요?
저는 알리미를 영양제라고 비하고 싶습니다.
<laughs> 그 이유는?
왜냐하면 <laughs> 순천향대학교라는 그 나무가 있다고 가정을 했을 때 재학생은 그 나무가 자라는 데 필요한 물이고 교직원분이나 이런 분들은 햇빛과 같은 역할을 한다고 한다면 물론 물과 햇빛만 있으면 나무는 잘 자라날 수 있지만 저희 홍보대사 알리미가 이게 좀 더 이렇게 적극적으로 열심히 활동을 하면 나무에 영양제를 주듯이 좀 더 이렇게 널리 학교를 홍보하고 좀 더 이렇게 학교의 위상이 제고되지 않을까. 네, 그래서 저는 영양제라고 생각합니다.
네. 주한이는요?
저는 이 똑같은 질문을 실제로 알리미 면접 때 받았는데 그때 저는 저를 어필하고 싶은 마음에 알리미는 이주원이다 이렇게 했어요. <laughs> 근데 지금은 이제 알리미가 된 입장에서 알리미를 보고 생각해보면은 알리미는 기회라고 표현하고 싶어요. 어쨌든 학교의 홍보대사라는 타이틀을 얻는 것 자체도 정말 큰 기회고 그 안에서 학교 홍보 활동도 하고 장학금도 받고 진짜 마음 잘 맞는 친구들, 이런 친구들과 언니 오빠들도 많이 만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아닐까 싶습니다.
알리미 장학금은 얼마나 받죠?
등록금의 20% 나옵니다.
네. 이게 학기별로 나와서 참 쏠쏠하죠?
그래서 네, 그리고
<laughs> 아쉽게도 마지막 질문인데요.
아쉬워. <laughs> 정말로 아쉬워.
<laughs> 진심을 담아주세요.
<laughs>
<laughs> 우리 미래의 알리미들에게 하고 싶은 말이 있다면 네, 해주세요.
알림이 절대, 네, 저 보시면 아시다시피 절대 얼굴 보고 뽑지 않고요.
예뻐요.
되게 <laughs> 신빙성이 없는
아니, 진짜, 진짜.
저희 댓글에 욕 달리면 곤란해요.
댓글 막아버립시다. <laughs> 예쁘고 그런 잘생기고의 기준으로 뽑는 것이 아니라 얼마나 좋은 인상을 가지고 있는지를 보시기 때문에 이런 학교에 대한 애정과 또 열정만 가지고 있다면 누구든지 알림이 많이 관심 가지고 지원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열정 그리고 밝은 에너지가 있는 친구들은 모두 지원을 해서 저희와 함께 같이 순천향대학교를 빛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네, 오프더스쿨은 여기서 마무리하겠고요. 저희 추가로 알리미를 방송국 홈페이지에서 홍보를 해보자면 <laughs> 저희 알리미 채널은 순천향대학교 이야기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방송국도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